갔다 와서 공부하래. 아, 왜 때린 노니?
응, 네가 안 비켜서.
비켜달라고 말해야지.
아니, 흙을
나 하지도 않고 그러는데.
설치를 하고 있는데 네가
그 말하면 되지.
아니, 있기는 있는데 이때 내가 흙을 딱 깔다가.
그러니까 말하면 된다, 이거.
죄송합니다.
안 그래도 짜증 죽겠는데.
에휴.
야, 1층 물도 내가 해준다. 4개. 근데 4개면 됨. 가운데 딱, 딱.
발광석 얼마라고 했지?
한 개 괜찮아.
그냥 토치하면 안 되나?
나 좀 나갔다가 올게.
어?
토치하면 안 될걸? 해도 되나?
토치?
응.
안 됨.
왜?
토치 내가 좀 짠.
우리가 돈 주고 산 거잖아. 이거 엄연히 우리 땅이다, 이거.
근데 이때
집은 우리 게 아니라면서 못하는 그럼 이건 우리 거다, 이거.
근데 횃불 못 산다 이거.
횃불 나 있다. 나 57개 있다.
아이, 그거 솔까 해봐지. 내가 강상 가라고 준 건데.
그럼 네가 주질 말았어야지.
아니, 솔직히 해봐라.
어차피 우리 땅인데.
맞다, 저쪽 있어봐. 저기에 있는, 아, 나 저기가 망했어. 아, 진짜 민군 땅에 내가 민군 땅에 철갱이 두고 왔는데.
야! 갱이 하나 가져가라.
아니, 민군 땅에서.
저기요, 갱이 하나만.
괭이가 없는데요?
네?
괭이가 없는데?
왜 없어요?
뭘 넣어놔! 그 거짓말쟁이. 안 넣어놨잖아.
안녕히 계세요.
가노.
안
뭐 보자.
아, 가노.
넣어놨나?
아, 뭐, 야, 다 탈출한다고. 아, 비켜라.
안 넣어놨나, 창호야?
안 넣어놨다. 닭 탈출할 뻔했어.
니 넣어놨 거나?
응?
니 넣어놨었나?
모르겠어.
안 넣어놨어. 창고에 없잖아.
니가 썼겠지.
너무너무 빵빵 남아있는데도 농사하지도 않았는데.
철갱이 줄 사람 철갱이.
내가 가서 확인해보면 되지.
저기요, 저희 밭에 왜 가는 거죠?
창고에 철갱이 있는지 확인하러 간다. 왜?
얘들아,
알겠어. 갑시오. 이제 가세요.
아씨, 뭔데. 아.
여기 철갱이 주세요. 내가 엎으러 갈게.
왜 토치 설치 안 됨?
근데 그거 위에 설치해야 돼.
물 뿌려야 되는 거 안 된다.
응.
왜 흙 옆에 설치해가지고 거기다가 달면 되지. 내가 볼 땐 농사 잘 안 된다.
니 농사해갖고 얼마 벌었어, 민군?
나?
응.
200만 원 가까이 벌었는데.
맞네.
쟤는 오늘 하루 종일 농사만 했다 이거.
농사 말했다.
그러니까 그렇게 벌어지는 거지.
아.
다음 회차 때 근데 밀 다 뽑으면 된다, 이가.
떡, 방아.
왜? 아!
핫.
쟤 뭐함? 쟤 뭐함? 근데 그게 물을 왜 놓아?
실수로
이 네 개만 있으면 끝인데.
놓았다고? 뭐야?
야, 근데 가운데는 씨앗 심으면 안 된다.
이거 이상해.
왜?
철갱이가 사라졌다. 갑자기.
철개 두 개 샀나?
하나.
나한테 있잖니.
아, 그렇지. 너무. 아, 나 씨앗 사러 가야 돼.
아, 배고프다.
아, 잠깐만, 왜 계속 띡띡 소리 나지, 나? 야, 누구?
응.
흙, 한 셋 있는 사람. 아, 두 셋 정도?
주식 좀 더 필요.
2층.
잠깐만.
성준아.
에이.
어, 북에 있냐? 나갔네.
걔는 자고 있어.
누나 자고 있다.
왜?
자고 있다. 나 안 할 거면 하지 마라. 안 해도 된다.
그냥 쉬고.
아이고,
졸리면 자도 되고.
내 모자를 감히. 내 신생한 모자를.
두 개나 떨어졌다.
하나는 원래 떨어져 있던 거다. 아니야, 우리 하지 말자.
그래. 아, 안 돼. 이건 아깝다. 됐어.
나 국어 숙제해야지.
주세 필요하다고.
이거는 국어 숙제 뭐 하는 거야?
언니야, 내 방 가자.
응. 오, 달걀 떨어졌다.
우리 그럼 난 돈만 더 번 거네 뭐. 본 거지 나야 뭐.
300만 원 정도나.
이를 거였다 나.
견우야 뭐해, 건다.
잔대.
안 되거든. 나 잤잖아.
아, 지금 안 잔다고.
여기 흙요.
아, 내가 이해를 잘 못했다. 머리가 썩어가.
니가 해라.
이 배터리 좀 빼봐. 어떤 자식이 내 집에다가 횃불 설치해놨어.
아 진짜 흙 왜 사오라 했어. 뭐 달걀 떨어졌다.
안녕?
자기한테 먹는 게 좋아.
쟤네들 불쌍하다.
왜?
돈을 얼마 못 번다.
그럼 광실 한 명 더 될 수 있네, 이제. 또.
응.
안 되지. 니 이미 300만 원 받았잖아.
아. 밀시아 밑에 다 갈래.
조합을 하자.
우리 회사에서 좀 돈 좀 털어야 돼.
니 회사에서 니 회사 돈을 턴다고?
엘리베이터가 왜 없냐?
아니, 돈 좀 꺼낸다고. 네 회사에서.
니가 턴다고 안 했나?
야, 니네 잠시만 나가봐.
왜?
왜?
엘리베이터 만들어줘.
어떻게 만들게?
뭐 튕기면 나가지 뭐. 아, 니까지 튕기지. 나 나갔다. 에휴.